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나도 부활할 것이다, 나도 부활할 것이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미국의 남북전쟁이 일어났을 때 일입니다. 러셀 코넬이라는 지휘관이 있었는데요. 전쟁에서 후퇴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코넬 대령이 전쟁에서 후퇴를 하면서 자기의 지휘도를 잃어버리고 오게 됐습니다. 지휘를 하기 위한 상징적인 물건인데 그것을 어, 잃어버리고 오게 돼가지고 어, 상당히 수치스러운 일이 예, 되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코넬 대령이 링이라는 어, 이름의 한 소년을 시켜서 그 칼을 가져오도록 했습니다. 이 링이라는 소년이 목숨을 걸고서 적진으로 들어가서 그 칼을 가져왔습니다. 그러나 이제 칼을 가지고 온 도중에 그만 총에 맞게 됐습니다. 어, 그래서 어, 가까스로 어, 다시 진영에 들어오게 되는데 천막에 들어와서 칼을 이렇게 받치고는 어, 마지막 눈을 감으면서 그 링이라는 소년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나와 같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친구가 되신 나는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그 소년을 지켜본 링, 아, 코넬 대령이 자신 무신론자였고 회의주의자였지만 그 링의 이 시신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아서 한 가지 결단의 말을 하게 됐습니다. 오 주님, 이 어린이 앞에서 나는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주여, 이 어린이가 찾는 하나님을 위해서 제가 몸을 바치겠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코넬 대령은 이후에 신학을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목사님이 되었고요. 어, 또 자신의 전 재산을 털어서 신학교를 세웠습니다. 이렇게 세운 신학교가 미국의 유명한 신학교 고든 코넬 신학대입니다. 링이라는 소년을 통해서 부활의 신앙을 소유한 사람이 어떤 태도로 살아가는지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부활 신앙을 소유한 사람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죽음 앞에서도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는 것이 아니라 죽음 앞에서 평안함과 담대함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부활주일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통해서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살피며 또한 부활 신앙을 가진 자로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지 함께 살피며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예수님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이후로 죽음에 머물러 계시지 않았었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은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을 때 무덤에 안치되셨는데요. 예수님 무덤에 머물러 계시지 않고 무덤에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셨을 때가 금요일 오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죽으신 그 다음날은 유월절입니다. 유월절은 유대인들의 큰 명절입니다. 그래서 유월절 명절에 시체를 나무에 매달아 두는 것이 좋지 않다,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서 예수님의 시신을 서둘러서 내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무덤에 서둘러서 안치시키게 되었습니다. 그때 아리마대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빌라도에게 나갔습니다. 용기 있게 나아가서 예수님의 시신을 자신에게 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아리마대 요셉은 산헤드린 공회, 어, 유대인의 최고 의결기구인 산헤드린 공회의 의원이었습니다. 이러한 산헤드린 어, 의원이 어, 빌라도에게 가서 시신을 내어달라고 요구를 한 것이죠. 아리마대 요셉은 어, 평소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을 따르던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구세주이신 것을 어, 믿는 어, 예수님의 어, 제자였던 것이죠. 이 아리마대 요셉이 어, 빌라도에게 시신을 요청하고 자신을 위해서 파놓았던 그 무덤에 예수님의 시신을 안치시켜드렸습니다. 예수님 무덤에 안치되실 때 막달라 마리아와 몇몇 여인이 예수님이 안치되시는 곳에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무덤에 안치시킨 것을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이 여인들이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발라드리기 위해서 향품을 구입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날은 안식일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무덤에 찾아가지 않고요. 안식일 다음 날, 즉 주일날 새벽에 무덤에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을 쌌던 세마포가 놓여 있었고 흰옷 입은 천사가 거기서 말을 하는 것이었다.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여인들은 즉시로 제자들이 있는 곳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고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때 많은 제자들이 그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그 중에서도 베드로와 요한은 그 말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걸 확인하기 위해서 무덤으로 달려갔습니다. 무덤에 가서는 마리아의 고백처럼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있는 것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에 예수님은 사람들 앞에 나타나셨습니다. 그날 저녁에 제자들이 모인 곳에 나타나셨습니다. 그 다음 주에도 제자들이 모여있는 곳에 한 차례 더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여러 사람들에게 나타나셨는데요. 한 번은 오백여 명이 모여있는 곳에 일시에 예수님 자신을 나타내 보신 일도 있습니다. 이렇게 부활하신 예수님 사십 일 동안 지상에 머물러 계시면서 많은 사람에게 나타내 보시고 사십 일 이후에 제자들이 보는 가운데서 하늘로 올리셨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은 말씀하신 바와 같이 죽음에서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처럼 죽음에 머물러 계시지 않고 죽음에서 부활하셨는데요. 그러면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유는 예수님은 생명 자체이시기 때문에 사망이 예수님을 가두을 수 없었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모두가 같으신 한 하나님이십니다. 삼위 하나님은 본질과 능력과 영원하심이 같으십니다. 삼위 하나님은 모든 것이 같으신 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를 가리켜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과 같은 생명의 근원이 되신 분이십니다. 이렇게 생명의 근원 되신 예수님이 사망에 갇혀 있으실 수 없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근본적으로 살아계신 예수님께서 죽음에 머물러 계시지 않고 죽음에서 다시 부활하시게 된 거죠. 그러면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우리로 하여금 부활신앙을 갖게 하신 것입니다. 부활신앙이란 무엇일까요? 부활신앙이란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나도 부활할 것이다 라고 믿는 것이 부활신앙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나도 부활하게 된다. 나 자신의 부활에 대해서 믿는 것이 부활신앙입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모두 부활하게 된 것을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라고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죽음 이후에 다시 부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활한 이후에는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은 죽음 이후에 언제 부활하게 될까요? 예수 믿는 사람은 죽음 이후에 즉시 부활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죽었을 때 그 즉시 영원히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천국에 들어가서 그 즉시로 영원토록 천국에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은 육신의 몸, 몸도 다시 부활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무덤에 있는 자가 다 일어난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 재림하실 때 땅에 묻혀있던 우리의 몸도 다시 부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시면 우리의 몸도 다시 부활해서 천국에서 온전한 부활의 몸으로 영원토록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모두 부활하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와 같은 부활신앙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요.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부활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어도 그런 것을 기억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일이 너무나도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소식을 듣게 됐을 때 그 사실을 잘 믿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의 몸으로 제자들 앞에 나타났음에 불구하고 이 제자들이 쉽게 쉽게 낙심하고 또 자신의 본업으로 돌아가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두 차례나 제자들 앞에 나타났는데요. 그 후에 제자들이 어떤 삶을 살았을까요? 고기 잡는 일을 다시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 앞에 한 차례 더 나타나신 것입니다. 갈릴리 바닷가에서 제자들 앞에 세 번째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거듭거듭 확인하게 된 제자들이 다시금 용기를 얻고 제자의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세 차례나 만난 이 제자들이 다시금 사명을 깨닫고 그 후로는 자신들의 본업인 복음을 전파하는 일을 힘쓰며 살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르친 부활의 신앙을 확실히 가지고 있었다면 제자들이 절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슬퍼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을 모르는 제자들은 절망하고 슬퍼하고 낙심하며 살아간 것입니다. 그저 자기 본업으로 들어가서 고기 잡는 일을 하고 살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확실하게 만난 제자들은 그 후에 완전히 변화된 모습으로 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모두 용감하고 담대해졌습니다. 두려워하거나 낙심하지 않고 풀이 죽은 모습으로 살지 않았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서 능력 있는 사도로 변화되었습니다. 제자들은 더 이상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부활할 것이다 라는 확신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천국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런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며 나가는 담대한 복음 전파자로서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이렇게 담대한 복음 전파자로 사역을 감당한 제자들은 요한 사도를 제외한 다른 모든 제자들이 주와 복음을 위해서 순교하는 데 이르기까지 담대한 복음 전파자로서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은 이와 같이 우리에게 부활신앙을 더욱 굳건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도 이러한 확고한 부활신앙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나도 부활할 것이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나도 부활할 것이다. 이러한 확실한 부활신앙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나도 부활할 것이다. 여러분도 모두 부활하게 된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고 사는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 믿으면 누구나 구원받고 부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도 부활할 것이다. 이러한 믿음을 확실하게 간직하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부활신앙이 없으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힘있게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죽음을 두려워하고 죽음 앞에서 겁을 내는 모습으로 살게 됩니다. 마음에 평안함이 없고 자신감 없이 주저하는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부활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면 힘있고 능력 있는 모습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이런 자신있고 담대하고 능력 있는 모습으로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귀한 일들을 감당하며 힘있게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부활절을 맞이해서 이러한 부활신앙을 꼭 소유할 수 있길 바랍니다.
아멘.
나도 부활할 것이다.
아멘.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나도 부활할 것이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나도 부활할 것이다. 이러한 믿음을 꼭 가지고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땅에서 사는 동안에 흔들림이 없이 능력 있는 주의 종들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능력 있는 주의 종들이 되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귀한 일들로 크고 많은 일을 감당하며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나도 부활할 것이다 라는 확실한 부활신앙을 소유하고서 땅에서 사는 동안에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힘있게 나아감으로써 땅에서도 복을 얻고 천국에서 큰 상을 받는 모든 성도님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